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비트코인이 올 연말까지 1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하는 게 지금 지배적이죠. 최근에 3일 전에 미국 정부에서도 선물 ETF까지 승인이 났기 때문에 탄력적으로 영향을 받아서 10만 달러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끝까지 가봐야 되겠지만요. 자, 이러한 긍정적인 소식 속에 또 이런 악성 프로그램들이 또 판을 치니 이것을 좀 공유 차원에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사실은 저도 이 비트코인 라이브 앱이라는 것을 PC에 깔아서 좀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해당 영상을 보시고 절대 이런 유혹에 넘어가시지 마시고 피해를 안 받으시길 바랍니다. 내용 하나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Free Bitcoin Mining 또는 이제 비트코인 생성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많은 것들이 이제 유튜브 영상에 조회가 되는데, 한글로 무료 비트코인 채굴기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공통적으로 소개하는 것들이 뭐냐면 일단 비트코인 라이브 앱이라는 것을 이제 설치를 해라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영상에도 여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도 이런 게 다른 영상 유튜버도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고, 자, 이것을 이렇게 깔면은 이제 비트코인을 이제 채굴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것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유출시키고 있는 거라 봐야 됩니다. 자, 저도 사실은 PC를 이걸 설치를 하고 나서 이게 어떻게 채굴이 되는 건지가 사실 좀 이해가 안 돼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삭제를 했는데 악성 코드가 묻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제가 받고 있는 피해는 향후가 좀 두렵긴 한데, 근데 이거는 여기에 아무런 정보도 일단 따로 없어서 일단 크게 걱정은 하진 않는데, 그래도 일단 정보가 털린 거겠죠. 여기 이제 PC를 화면을 보면 메일에 자꾸 이상한 메일들이 이제 갑자기 지속적으로 오기 시작합니다. 삭제를 하고도 똑같은 메일이 계속 오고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도 이제 어떤 코드들을 묻어가지고 이렇게 계속 또 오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평소에는 오지 않다가 하루에 10건씩 이렇게 메일이 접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또 다른 쪽으로는 이제 제 정보를 이제 추가로 입력해라 라고 하는 이런 메일도 받고 있고, 하여튼 이것과 연동이 좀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에 그 아주경제에서 또 실린 글입니다. 유튜브에서 봤던 비트코인 생성기, 사실은 개인정보 유출기다 라고 하면서 여기도 비트코인 라이브 앱을 이제 설치하고 있는 유튜브 영상을 캡처해서 올리고 있는데요. 네, 여기도 나와 있듯이 여기에 이제 뭐 영상 설명에 이제 더보기가 있죠. 악성 코드 다운로드 링크를 삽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검색어에는 무료 비트코인 채굴기 그리고 생성기라고 키워드를 치면은 지금도 이게 조직적으로 일주일 전에도 이 영상이 올라오고 9,000회를 넘고 1만 회를 넘어가고 이렇게 조회수가 활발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무료 채굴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하는 것처럼 꾸며져 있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이제 채굴이 가능한 것처럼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백신 등을 탐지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고, 내부에는 실행 파일과 자바스크립트 파일들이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이게 백신에서 안 걸러내려고 얘네가 이 프로그램을 피해가지고 작동을 하는 시점도 얘네들이 아주 교묘하게 작동을 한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 해당 PC에 들어가 있을 경우에 이제 암호 정보들을 다 빼간다는 건데, 일단 다행히 뭐 은행이나 그런 건 전혀 연동을 하지 않고 그 구글 계정 또한 부계정으로 일단 정보가 없는 걸로 일단 사용을 하기는 했는데 좀 두렵긴 하네요. 유튜브 채널에서 비트코인 라이브 앱이라고 치면은 이제 3개월 전에 이제 1.1만 배의 이제 조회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보면 최근에도 지금 일주일 전에도 이제 1100회 정도 이제 시청 조회수가 있어요. 자, 비트코인 라이브 앱은 이거는 scam입니다. 이거는 개인정보 빼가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이렇게 뭐 그 많은 단위 시간당 많은 이제 채굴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하는 멘트로 이 앱이 홍보가 되고 있다면 그냥 무시하시고 그냥 다른 걸 검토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